오, 싱싱해서 막 펄쩍펄쩍 뛰어서 막 탈출 안 탈출. 근데 한국에 있고 싶어서 밴쿠버 안 가고 한국에 있고 싶은데 달려야죠. 그래서 밴쿠버까지 온 참숭어 탑을 잘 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첫 탑을 뜨셨습니다.
우리 볼까? 아,
예.
이 조금만 떠야 되겠어.
군수님 지금 뭐 하신 거예요?
참숭어 떠가지고 카나다 밴쿠버로 오늘 첫 수출로 하는 거거든.
네.
그래서 처음 수출이니까 또 와서 봐야 되고, 우리 하동의 녹차 참숭어가 카나다 가는 게 이번에 세 번째인가 그래.
아, 세 번째요.
예, 그래서 금년에 이게 시발점이 돼서 더 많이 수출할 수 있도록 어, 제가 이 염원을 담아서 숭어 보내려고 아침에 나온 거.
아, 그래서 이렇게 첫 삽을 뜨시듯이 이렇게 숭어를 뜨셔서 감, 아.
어, 어. 첫 그물망을 떴어.
지금
<laughs>
<laughs>
보이는 곳은 바다입니다. 네, 그럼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네, 빨리 가도록 하죠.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여긴 바다예요, 바다. 조심해야 됩니다. 아, 자, 이제 이 배가 제가 탈 배인 것 같아요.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와, 여기가 양식장 그쪽인가? 우와, 우와, 엄청 넓다. 여기가 양식장이에요?
네.
와, 여기 안에 이제 숭어가 다 들어있는 거죠? 와, 진짜 넓다.
아, 근데 나 뭐 해야 되는 거지? 사장님!
동원아, 어,
아, 어, 여기 계시네. 안녕하세요.
숭어가 밥 먹을 시간이거든.
네. 아, 네.
동원이가 숭어 밥 주면 돼.
참숭어는 무슨 밥 먹어요?
녹차,
녹차를 먹어요? 숭어가 녹차를 얻어.
녹차 사료를 먹이면 된대.
네. 아. 이거 개들도 먹어도 되는 거예요?
개들, 개들 먹으면 안 되지.
근데 녹차를 먹어서 장점이 뭐예요?
고기가 힘도 세고 고기도 튼튼하고 육질도 아주 좋고 그래.
양식장에 있는 숭어는 전부 다 몇 마리 정도 되는 거예요?
우리 양식장에 오십만 마리.
네. 오십만 마리요?
어,
여기 요 안에 있는 거는 어느 정도 돼요?
여기 있는 거는 한 육만 정도 돼요.
네, 요 네모.
육만. 이 많은 숭어를 전국적으로 이 판매를 해. 미국, 캐나다도 수출도 한다.
와, 해외까지 가는 거네요.
그렇지.
해외까지 가는데 살아있어요?
살아있지, 살아있기 때문에 거기 가서 파는 거지.
와, 저도 아직 해외 제대로 안 나가봤는데 얘네가 먼저 월드스타네. 숭어가 그렇게 힘이 좋아요?
아, 힘이 세지.
그럼 제가 한번 숭어 잡아봐도 돼요?
동원이가 한번 잡아봐, 그럼.
아, 잡을 수 있을려나 근데? 자, 떠나자 고래 밥 주러.
고래 고래 고고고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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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고 고래. 나는 흰 고래, 귀여운 흰 고래, 벨루가 흰 고래. 항상 웃고 있는 미소가 아름다운 벨루가 흰 고래.
나는 범고래, 사나운 범고래.
오르카 범고래. 검은색 피부가 매끈 매력적인 오르카 범고래.
고래 고래 흰 고래 노래해. 고래 고래 범고래 노래해.
여기는 우리나라 역사를 사랑하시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나는 향고래.
한국사 전문가 정동원입니다. 어, 여기는 일단 이순신 장군님께서 노량대첩 물살을 이용해서 일본군을 무찌른 장소입니다. 여기는 그래서 물살이 되게 센데요. 그래가지고 어, 숭어들도 힘이 정말 세다고 합니다. 우와! 어! 하동 녹차 참숭어입니다, 여러분. 어, 이거 보세요. 자, 오, 힘이 세네. 진짜 세다. 오, 못생겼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힘들게 일했으니까 참숭어 맛을 안 볼 수가 없겠죠? 와, 여러분, 참숭어 요리가 이렇게 많습니다. 우와, 진짜 많네. 일단 저는 메인 메뉴 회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최고예요. 역시 녹차. 음.
김하고 묵은지 한쪽 나와서 싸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한번 먹어봐요.
아, 김이랑요? 같이요?
네.
자, 그럼 묵은지. 묵은지 올리고 초장도 넣고. 이렇게 여러분, 묵은지 싸고 회도 이렇게 하고. 음, 이게 진짜 찐이에요. 이게 짭짤한 김치 맛이 이 회 탱글탱글한 맛이랑 환상의 조합이에요.
김에 싸서 먹어봐요.
회무침.
매웠어.
아, 매워요?
음, 음, 이것도, 이거는, 이건 찍어 먹잖아요. 탕수육으로 치면 부먹 찍먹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네. 이 양배추, 참기름, 오이, 오이의 그 향이 확 들어와요. 네, 회에 다 묻혀있어요, 그 향이. 이 오이랑 같이 한번 이렇게. 음, 맛있어요. 숭어 미역국.
예, 숭어 미역국.
소고기 대신에 이 숭어를 넣은 미역국이네. 자, 국물부터 일단. 음, 이거 맛이 괜찮네. 숭어. 숭어가 아구 있잖아요. 아구찜. 아구찜 고기 좀 살살 녹아요. 그리고 미역. 와, 맛있습니다. 음, 와, 탱탱 쫄깃 부드러움 다 합쳐져 있어요. 세 가지 맛이. 그리고 근데 제일 맛있었던 거는 회죠. 어떻게 해도 회죠. 왜냐면 이 회가 여기 제가 여기도 먹고 여기도 먹었잖아요. 길다란 부분이 질겨요, 조금. 이런 부분이 훨씬 더 맛있고 식감이 좋은 그런 부분이에요. 이런 부분이.
그게 뱃살인데 우리 동원군이 해 먹을 줄 알아요. 예, 그게 뱃살 종류인데 해 먹을 줄 아는 거예요.
음, 음, 쫄쫄. 음. 근데 제가 서울에 이제 많이 지내는데 지내다가 이제 하동 그 녹차 참숭어가 생각이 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숭어 같은 경우는 생명력이 강해서 서울로도 배송이 가능합니다.
아, 서울까지요?
가능하죠.
와, 저 먹고 싶으면 서, 서울로 배달하면 좀 먹을 수 있겠네요, 이제.
그럼요. 네, 가능하죠.
와.
그리고 또 인어교주 해적단, 얌테이블 이런 데서도 어플로 시켜 드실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 준비 중이라고 하시니까 가정에서도 얼마든지 시켜 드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 참숭어 맛있는 철이 올 건데 앞으로 하동 녹차 참숭어 많이 사랑해주세요.